안녕하십니까. 이재명이가 이제 계속 그 통합, 뭐 협치, 뭐 이런 이제 위장으로 이게 우클릭을 했잖아요. 근데 이거 자기도 이번에 이거 대법원 판결에 엄청나게 이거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이재명이가 이게 뭐 애써 웃음을 보이면서 야, 이거는 이게 해프닝에 불과하니까 별로 걱정할 거 없어. 해프닝이야. 이렇게 이거 웃음을 보이도요. 지금 속은 어떨까요? 이미 이거 대법원의 전합의제에서 10대 1로 유죄가 났고 형량은 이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으로 이미 1심에 나 있고 시간은 이제 고등법원은 빨리 대선 전에 이거 확정 지을 거고 그러면 이게 법적으로 끝난 거잖아. 대법원은 이게 양형을 원칙은 안 하지. 물론 이게 뭐 100만 원 밑으로 터무니없이 양형하면 그건 대법원이 바로 잡겠지. 근데 그럴 리는 없고 그러면 이게 고등법원 판결로 사실 끝난 거잖아요. 이미 대법원 판결로 끝난 거잖아. 그러면 이게 조금의 상식과 양식이 있다면 당연히 이제 그 후보를 사퇴하고 내가 대봤자게 또 재선거해야 되니까 우리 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마음은 아프지만 이게 제가 이게 제 부덕의 소치로 이번에 대법원의 유죄가 확정돼서 대통령직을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새로게 그 뽑아주시면 여론조사나 뭐나 그 왜 제가 못 되면 이게 그 큰일 나니까 당이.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뭐 사퇴를 제가 이게 먼저 하겠다고 이렇게 선당후사로 이재명이가 그런 게 맞잖아요. 10일 정도 시간을 주면 충분히 여론조사나 다른 게 방법으로 경선해서 후보를 바꾸는 게 맞잖아요. 자기가 대봤자 한두 달도 못하고 재선거하는데 근데 이재명이가 자기 스스로에게 먼저 사퇴하겠다고 해야 되잖아. 민주당의 의원들 중에 이재명한테 찍히면 끝나는데 의원 대표님 사퇴하십시오 이 말 못하잖아. 고양이 목에 누가 방울을 달아. 그러면 이게 이재명이가 먼저 이게 내가 대법원 판결이 있으니 나는 이게 어차피 안 되니까 내가 사퇴하겠다. 후보를 다른 사람 바꿔달라. 이래야 되는데 하긴 이게 그럴 놈이면 뭐 제가 이재명 지지하지. 그럴 놈이 아니죠. 그럴 놈이면 내가 이재명 욕 안 하지. 근데요, 하여튼 이렇게 이재명이가 이제 겉으로는 별거 아닌 것처럼 이게 웃어도 진짜 이게 그 속마음 어떻겠습니까? 안 봐도 이거는 비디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슬슬 본색이 드러납니다. 슬슬 우리가 이재명의 그 표정이나 말 한마디 한마디의 그 본마음을 읽어내야 돼요. 본색이 드러납니다. 뭐랬냐? 그렇게 통합이나 협치 뭐 이렇게 강조하더니 갑자기요. 갑자기 뭐라 하냐면 이게 그 정치인이라면 싸울 때는 싸워야 된다. 정치인이라면 싸울 때는 싸워야 된다. 이 말은 이게 지금 대법원하고 이게 무자비하게 싸워야 된다. 뭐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이게 협치입니까? 이게 통합입니까? 이게 본마음이, 이제 이재명이도 뭐 완전히 코너에 몰린 독 안에 든 쥐잖아. 근데 진짜 이게 독 안에 든 쥐새끼니까 모르지. 또 고양이를 한번 물어보려고 할지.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이 말은 이게 끝까지 한번 싸워보겠다. 법원하고 우리 국민하고 이 말이잖아요. 야, 이게 어떤 말이냐면 이재명이가 이제 그 어제 철원 하천 강원도 지금 이제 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시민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아이고 근데 이거 좀 싸움 안 했으면 좋겠다. 정치인도 좀 상생하고 이게 그 협조해서 대화 통해 좀 싸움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시민들이 이야기하니까 이재명이 하는 말이 싸울 때는 관계 그 단호하게 싸워야 된다. 싸워야 된다. 이런 이제 그 강한 의지, 그만 싸우라는 쓴소리에 싸울 때 싸워야 된다. 이렇게 그 이재명이가 본마음을 드러낸 겁니다. 이게 그러면 누구하고 과연 이게 그 싸울까? 이렇게 이야기했네. 또 이재명이가 싸울 때는 싸워야 된다 하면서 그러면서 이게 그 왜 싸우는지를 봐야 된다. 예를 들어 이제 집에 누군가 들어와가 분탕질을 치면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않냐. 집에 누가 이게 뭐 도둑놈 강도가 들어가 분탕질 치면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않냐. 그러니까 이제 그 단호하게 그럴 때는 맞서 싸울 수밖에 없지 않느냐. 그리고 이게 이랬다네, 이재명이가. 정치는 서로 다른 생각 가진 사람들의 대리전이다. 부당한 주장이 나오고 나쁜 행동이 있다면 싸워야 된다. 잘못된 걸 고치라고 권력을 맡긴 거 아니냐. 자기한테 권력을 맡긴 게 잘못된 걸 고치라고 권력을 맡긴 거 아니냐. 그러니까 상대가 부당하게 주장하고 나쁜 행동이 있으면 강하게 맞서 싸워야 된다. 계속 그 싸움을 강조한 겁니다. 이게 이재명의 본심입니다. 본심이야.
이재명이가 이제 맞서 싸워야 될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제일 먼저 이게 뭐 자기가 볼 때는 윤석열, 한덕수 이런 데 자꾸 내란 세력, 내란 청산하니까 이런 데 우리 우파, 윤석열, 한덕수 뭐 이런 게 우파 하고 이게 싸우겠다. 이런 의미가 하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법원, 대법원하고도 이게 그 맞서 싸우겠다. 나는 이게 후보 사퇴 안 하고 끝까지 부당한 사법 권력에 대해서 맞서 싸우겠다. 끝까지 완주하겠다. 이런 게 그 의도 아니겠습니까? 이게요, 이재명의 본심입니다. 보통 사람이 잘 안 변하지만 이재명은 이게 특히 변할 놈이 아닙니다. 이놈은 그 온갖 우리 우파에 대한 적대감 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자유우파 보수를 괴멸시키겠다. 이런 게 적대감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움을 강조하는 거고요. 무엇보다 그 재판 불복하겠다는 거예요. 순순하게 안 하고 수단 방법 안 가리고 뭐 대법관을 다 탄핵을 하든 아니면 이게 말도 안 되는 법을 만들어 가지고 재판을 중단을 시키든 어떻게 하든 또 이게 억지로 헌재로 끌고 와서 이게 막든 끝까지 승복하지 않고 싸우겠다. 불복하겠다. 이런 게 뜻입니다. 이게 이재명입니다. 위험한 놈입니다. 위험한 거예요. 저는 이재명이 그 지금 여유 있게 원래 뭐 무죄 확정되고 이러면 이게 날개 달고 여유 있게 그냥 이번에 뭐 좋은 말만 하고 아이 뭐 정치라는 게 상생하고 서로 협조하면서 이거 아닙니까? 덕담이나 하고 이렇게 부자 몸조심 전략이었잖아. 부자 몸조심 전략. 여러 가지 그냥 간단하게 한 달만 흘러가면 내가 대통령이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했겠지. 근데 갑자기 대법원이 확 전합의체에서 유죄 나오면서 분위기가 확 바뀌니까 이놈이 이제 본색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게 무자비하게 맞서 싸우겠다. 자기한테 방해되면 뭐 사법 권력이든 아니면 이게 윤석열, 한덕수 세력이든 누구든 맞서 싸우겠다. 이런 이제 그 본색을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재명 본색, 재명이 이재명의 본색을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하느냐? 저는요, 이재명이 말도 이게 좌파 말도 배울 거는 배워야 돼요. 싸울 때는 싸워야 된다. 이거를 저는 이거는 이재명의 말도 맞다 봐요. 이놈이 본색을 드러내가 싸움을 걸어오면 우리도 이게 피할 이유가 없어요. 싸우면 싸우자니까? 이재명이가 뭐 무서워요? 이재명이가 뭔데? 그러면 이게 저는 강하게 맞서 싸우자는 거죠. 싸울 때는 싸울 줄 아는 게 정치입니다. 목숨 걸고 이게 싸울 때는 싸워야 돼요. 원래 민주주의나 자유민주주의는 피를 먹고 자라는 제도입니다. 저절로 이게 공짜로 자유로 공짜로 주어지는 제도가 아닙니다. 이재명이가 싸움을 걸어오는데 왜 우리가 싸움을 피합니까?
우리가 싸우면요, 충분히 제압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아직도 이게 그 자유 대한민국은요, 아직도 이게 그 우리 정통 주체 세력은요, 압도적으로 우리 그 자유파 보수가요, 건국하고 이제까지 만들어온 이런 나라입니다. 저 종북 좌파 이런 그 반국가 세력이 일시 좀 이게 국회 의석수나 일시 해도요, 이거 순간적인 일입니다. 우리 이승만 대통령이 몇 년 했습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몇 년 했습니까? 어떻게 만들어 왔습니까? 지금 이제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이제 그 좌파 정권은 그래 안 많아요. 아직도 이게 우리 주체 세력 뿌리는 우리 자유파 보수입니다. 이재명 저 민주당 놈들 의석만 가지고 이게 온 데가 개 난리 치는데 대법원에 몰려가가지고 막 60명 가까이 몰려가가지고 뭘 했습니까, 이놈들. 야, 참 이게 그 황당합니다. 온갖 이게 그 압박을 하면서 실제요, 대법원에 가가지고 가진 권한을 다 쓰겠다, 이렇게 선전포고를 합니다. 가진 권한을 다 쓰겠다. 그래, 너 국회에 얼마나 많은 권한이냐? 너 국회 권한이 국민의 권한보다 많냐? 어떤 권한이 국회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가진 권한을 다 쓰겠다? 그러면 이게 탄핵하고 대법관들 또 예산 영업 만들고 또 이게 법 만들고 대법관 뭐 30명 늘리고 너 마음대로 이게 다 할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게 그 너 국회 권한이 그렇게 많냐? 모든 이게 주권은 국민에게 있는 거야. 국민의 권한이 어디서 이게 그 한 줌도 안 되는 알량한 국회 의석 몇 개 권력 가지고 온갖 이게 뭐 삼권 분립은 끝났다고. 그러게 민주연구원의 박진영 부원장이 한 이야기야. 삼권 분립은 끝났다고? 한번 이렇게 끝내봐. 어떻게 되는지. 이 자들이 지금 터무니없이 이게 그 사법부를 삼권 분립을 끝났다. 대법원도 이게 완전히 뭐 다 뜯어고치겠다. 그러면서 이게 이재명은 싸울 때는 싸우는 게 정치다. 이런 짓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대해서 우리는요, 절대 불퇴전, 한 발도 뒤로 물러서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이게 그 더 강하게 싸우면 싸우자 그래. 맞서기 그 싸워서 반드시 승리하고 이게 박살내야지 우리가 뒤로 물러서거나 후퇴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봅니다. 결론적으로 이재명이가 완전히 전략이 바뀌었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무난히 무죄 확정되고 날개 달고, 그래서 이게 무난히 그냥 덕담이나 아이고 친기업, 기업들도 잘해야죠. 또 이게 뭐 이런 식으로 이게 그 부자 몸조심으로 가는 이런 게 전략을 썼다가 지금 완전히 대위기, 괴멸위기에 처하니까 이제 제명 본색을 드러내서 완전히 싸우자, 대법원도 싸우자, 끝까지 우리 포기 안 하고 가진 모든 권한을 동원해서 끝까지 싸우겠다. 이재명 이런 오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이게 불퇴전으로 끝까지 맞서 싸워서 이재명을 우리도 이게 박살내야 된다. 아직도요, 국회 의석수만 가지고 모든 게 권력이 있는 게 아닙니다. 아직도 이게 저는 압도적으로 우리 자유파 보수가 이제 그 압도적으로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전혀 이게 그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요. 겁낼 필요도 없습니다. 인정사정에 봐줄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저 무도한 이재명과 민주당 의원들 저 법도 없이 대법원 앞에 가서 이게 온갖 협박질하고 판결에 불복하는 이런 그 이재명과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국회의원이 아니고 국회의원들, 이 자들에게 우리가 더 단호하게 맞서 싸워서 반드시 박살내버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